집 보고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절대 안 삽니다. 자, 미분양이라고 하는 거는요, 제가 하다가 말하는 집 구조 자체가 내 마음에 안 들게 생겼어. 제주도에도 미분양이 몇 개예요? 제주도에서 미분양이?
몇천 세대인가?
예?
몇천 세대인가? 4천 세대인가?
미분양이요?
몇 만, 10만인가 몇 만이네.
제주도에 만 세대가 넘어요.
어머,
만 세대가 넘어요.
자, 이 만세대의 미분양이 저게 왜 생겼을까? 제주도에 있는 사람이 돈이 없어서요? 경기가 나빠서요? 아니에요.
잘 못
살만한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로서리, 자, 마켓에 가면 똑같은 제품 하다못해 라면을 골라도 이거 먹을까 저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새로 나온 거, 맨날 먹던 라면 뭐예요?
내 마음에 드는
신라면.
신라면. 신라면 먹다가 다른 라면을 풀어려면 최소한 신라면보다 좋은 뭔가가 있을 것 같은 느낌, 안 먹어봐도 좋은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거를 먹지. 에이, 이거 신라면보다 아닌 것 같아. 그럼 절대 거들떠 안 보죠? 그거와 마찬가지예요. 집도요. 내가 전세를 살든 뭐를 살든 새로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집을 살려고 하면 옛날에는 돈 있으면 샀지만 내가 사는 것보다 이게 옮겨서 확실히 낫다라고 하는 게 보이지 않으면 절대로 이제는 안 산단 말이에요. 왜? 집이 널려 있으니까.
달라졌어.
근데 집을 널려져 있는 거를 봐도, 이 모슬포에 있는 것만 봐도 가보면 아파트가 20년 전 것 같아. 20년 전 세대, 내가 살아왔던 그 세대의 아파트 구조랑 똑같아. 자, 이게요, 지금은 맞춤형이라 해요. 자, 나이가 든 사람 5, 60대는 거동이 불편해요. 거동이 불편하면 집에 계단이 없어야 됩니다. 집 안에 계단이 하나도 없어야 돼요. 잘 생각해보세요. 집 안에 계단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야 된다는 건 뭐냐면 문턱도 완만해야 돼요. 5, 60대가 넘어가면 그래야 되니까 5, 60대가 봤을 때 찾는 집 이럴 구조라야 돼요. 그리고 애들이 있는 집은 각이 지면 안 됩니다.
그죠? 잘 생각하세요. 옛날에는 우리가 개발만 하면 살았던 거기 때문에 그런 거 상관 안 했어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굶어 죽고 하는 사람 없어요. 영양 과다로 살 빼야 되는 이런 세대에서는 애들을 위해서는 애가 지나가다가 다칠 수 있고 깨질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각이 있는 모든 거는 절대로 없어야 돼요. 둥글둥글 둥글둥글 해야 됩니다. 60대 되면 이제는 몸이 어느 순간에 엎어질지 모르고 어느 순간에 균형을 이룰지 모르기 때문에 계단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집 보러 가보세요. 심심하면 집 보러 가보세요. 그런 집 있나? 어? 젊은 세대에 맞춘 집 해가지고 이게 둥글둥글하게 각이 없고 된 집이 있나 보세요. 자, 노인 세대를 위한 안락한 제주도 와서 은퇴하십시오. 그런 집 가보세요. 그럼 은퇴해서 하려면 최소한 5, 60대잖아요. 이 사람들이 대상으로 했다는데 집이 턱이 있어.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죠? 그거는 광고가 아니라 실제로 집을 짓는 사람이 그만큼 신경을 써가지고 그건 아니라 대충 팔아먹기 지었다는 거죠. 아무렇게나 디자인해서. 또 주방. 어머님들 주방 쓰시죠? 뭐 나는 뭐 저기니까 혼자니까 난 주방 쓰지. 주방이 내가 편한 주방에 이 설거 뭐야 그거? 싱크대의 높이가 있어요. 이거요, 요만큼만 차이 나도 엄청 불편해요.
맞아. 자기 키가 맞아요.
이거요, 아버님들 잘 모르실지 모르는데 이게 한국 어머님들의 키에 맞춰서 이렇게 쓰는 거하고 낮아서 이렇게 쓰는 거하고 10분만 하면요 허리 깨져요. 싱크대에 갔는데 그래. 그 집 안 사요. 돈 있는 거랑 상관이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미분양? 그런 집 미분양 돼야죠 당연히. 그러니까 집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는 누가 쓰고 누구를 대상하는가에 따라서 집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달라져야 돼요. 제가 이렇게 해서 새로 영어 마을 때문에 제가 왔다 갔다 해서 가보면 진짜로 한심하고 욕이 이만큼 나와다가도 그냥 내가 나와버려요. 맞게 지라는 거예요. 맞게. 그러면 제주도의 최소한 인구 구조가 제가 얘기했죠. 5, 60대가 제주도는 제일 인구 비율이 높다고. 그 다음 30대고. 어? 그러면 집을 살려면 그 타겟으로 된 그 집이 다양하게 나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다 똑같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영어마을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영어마을 하면 영어마을, 난 영어마을이 편한데 여기 어머님들 영어교육도시를 꼭 써달라 그래요.
영어가.
자, 영어교육도시. 제가 대정에서는 이 대정읍 사람들은 영어마을이, 영어교육도시가 좋든 싫든 저 지역이랑 서로 교류하고 서로 어울리고 하는 그 방법을 해결하지 않으면요, 앞으로 이 제주도에서 제일 살기 힘든 동네가 됩니다. 그거는 발전이 안 돼서가 아니라 갈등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 간에 갈등이 생겨서 그럽니다. 영어교육 도시에 있는 사람들의 1% 수준입니다. 최상 대한민국의 1%예요. 제주도의 1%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소득 1% 수준이 와 있는 거예요. 그건 현실적으로 그래요. 제가 봐도. 제주도는요, 전국에서 꼴찌입니다. 소득 평균이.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니요, 그거는 자자고를
왜요? 그거 어업도 많이 하고 거기다가 이 박농사도 많고 그래서 네.
아까 지역별로 소득, 평균 소득을 보면 제주도가 꼴등이에요.
산업이 없어서
대정은 그렇지
응?
그런가요?
않은 것 같아.
산업이 없어서 그런가요?
네. 산업이 없어서도 그렇고 서비스가 70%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주도는 바꾸지 않으면 안 돼요.
생산을 해가지고
자, 1%하고
그리고 그렇네.
이거하고, 자, 쉽게 얘기해서 여기는 연 평균 소득이 2,500만 원이에요. 여기는 한 달 쓰는 돈이 거의 2,500만 원입니다. 그건 현실이에요. 진짜로. 그러면 이 두 개가 지금 6km 안에 있기 때문에 같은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가 서로 조화가 안 되면요, 이게 큰 문제라는 거예요. 자, ACS 얘기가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저 영어교육도시 2%하고 제주도 소득 2,500만 원하고는 제주도하고 대정하고는 안 맞아요.
대정은 한 얼마나 돼요?
대정은 소비 소득
대정은 소득이 상당히 높은 지역이에요. 왜냐면
예.
제주도 평균으로 하면 2,500 뭐 그럴지 모르겠는데 대정 지역에는 농촌 지역이 거의 기업이에요, 기업.
예. 예. 그럼 대정은 지금 한 얼마나 돼요?
요즘 중간 농사를 해도 1년에 한 6천 정도 이상 될 거예요.
그럼 대정에는
보통 4, 5천 이상 된다.
평균 4, 5천 돼요?
4천 돼요.
여기 거주민 다?
아니,
여기 농사 지신 분
아니, 그러니까
아니, 농사 짓는 사람은 대정에 농사 짓는 사람은 몇 프로예요?
60% 이상, 60% 이상 되죠.
100%가 다 농사 짓는 거 아니잖아. 60%?
예.
60% 안 돼요. 이 거주하는 이 집 가구수로 보면.
다른 분들이 있어요.
원주민들만 지니까
아니, 여기 거주민 다. 제주도에 주민등록이 있는 사람은 다.
아, 그러니까 그런 걸 평균으로 하면 그런데 지금 저기서
그러면 한 4천.
40%.
원주민들은 지금 소득이 높다는 거예요. 농업이든 어업이든.
4천만 원.
예.
그럼 4천만 원이면 이제 이거는 뭐 한, 그래도 한 달에 4천만 원은 아니라고 쳐도, 한 달에 2천만 원. 자,
여기는 소득이고 그들 소비하는 사람이고 <laughs> 그러니까
자, 이게 지금 분명히 갭이 있는 거는 맞아요, 그죠?
네.
자, ACS 얘기가 나왔어요. ACS가 뭐냐면
싱가포르 학교.
Asian Chinese School, 새로 학교 들어온다는 거 있죠.
음.
싱가포르 학교라는 이게 허가가 안 한다.
안 했어요.
허가가 어렵다 했더니 대정 주민들이 우리 살기 힘든데 이거 허가해야지 이렇게 신문에 났어요.
예.
데모했다고?
예. 5개 마을.
자, ACS는 저는 절대로 허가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요. 그 이유는 그 사람은 교육감이기 때문에 교육적인 측면에서 얘기했지 모르지만 저는 경제학이기 때문에 경제학 측면에서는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자, ACS는 영어마을에 여기 아파트 단지가 쫙 있고 여기 학교 단지가 쫙 있어요. ACS가 지금 저기 뭐야 이 SJA A하고 여기 사이 여기에 비어있는 요 땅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가 구억리로 나가는 구멍이고 여기에 들어올 예정이에요.
네.
자, JDC가 땅을 다 줘요. 그죠? 다 있는 거예요. ACS가 학교를 들어오려면 뭐예요? 자기가 돈을 내야죠. 자기가 돈을 내야죠. 얘는 ACS라고 하는 사업권만 갖고, 그 새끼가 나쁜 놈이야. 그 놈이 한국에 이거를 하겠다는 애가 나쁜 애야. 얘가 갖고 와서 얘는 민자로 돈을 투자금을 유치해서 학교를 여기다가 하겠다고 서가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와가지고 안 되면 얘는 손해본 거 없어요. 그죠?
투자자
자, 지금 현재 이 학교 4개의 KIS, 그 다음에 랭서멀, 그 다음에 여기 NLCS 학교 4개의 학생 정원이 몇 명이냐면 다 합해서 5,500명이에요.
PH.
제가 이거를 궁금해서 저 통계를 뒤지고 뒤지고 했어요. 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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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이 학교의 지금 현재 학생 수는 4,020명 정도입니다.
많이 들어온 거네.
1,500명이 지금 비어요. 1,500명이 빈다는 건 뭐냐면 학생이 apply 하는 사람이 적은 게 아니라 이게 국제학교이기 때문에 그래도 돈이 뒷받침돼야 첫 번째는. 그죠? 비싸잖아요. 저게 1년에 등록금이 한 3천만 원일 거예요. 1년에 등록금만. 1년에 등록금만 3천만 원이라. 이거를 버틸 수 있는 소득 증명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애가 영어뿐만 아니라 학년에 상관없이 어느 정도 실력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나 뽑을 수가 없다고. 왜? 이상한 애 뽑아가지고 대학 들어가는 이거는 순전히 대학 가는 게 목적인데 그게 떨어지면 나중에 이거는 학교 망하면 JDC가 책임진단 말이에요.
학교 망하는 거.
그러니까 어느 정도 되는 애들을 뽑으려니까 숫자가 적은 거예요. 자, 4,020명이면, 자, 얘가 설령 투자가 아니더라도 얘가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예상 인원이 더 늘어가죠. 7,000명으로 되겠죠?
1,000명이 늘어난다. 1,000명이 늘어날까에 의문을 둬야 돼요. 왜? 이 대한민국의 인구 구조가요. 대한민국의 인구 구조가 지금 국제학교에 제주도의 원래 계획대로는 이게 8개 학교가 들어오는 거예요. 원래 계획은. 그러면 8개는 그 중에 초급 대학까지 포함돼서 8개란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계획상으로 보면은 이거는 그 10,000명 정도의 학생이 여기 있다라는 얘기야. 근데 우리나라의 인구 구조가 국제학교에 10,000명이 언제까지 있을 거예요?
애들 안 나니까.
계속 졸업하고 빠져나가면 인구 줄고 있으니까
10년이 지나면 이 학생 수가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이들이 없어. 안 나요.
우리나라의 인구 구조가 지금 그래요. 그러니까 10년이 지나면 이 숫자가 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거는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영어교육 도시에 먹고 살 수 있고 버틸 수 있는 거는 10년이라는 얘기야. 그 이후 되면 진짜로 자체 경쟁에 의해서 하나씩 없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뭘로 인해서? 학생 수가 줄어서. 그럼 그 학생 수가 줄으면 이제 어떻게? 진짜로 중국, 일본 주위에 있는 동남아 학생들을 여기다가 데리고 오는 수밖에 없어요. 얘가 돈 한 푼 안 들이고 투자금만 받아서 학교를 유치하겠다는 건 그것 때문이에요. 얘는 머리가 좋은 애예요. 그죠? 내 돈 하나도 안 하고 학교 지어서 알맹이만 쪽 빼먹고, 어?
그러면 처음부터 그 싱가포르 학교를 그 사람이 유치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정해준 거예요?
아니죠. 자, 그거는 모르죠. 싱가포르 학교에 가서 얘가, 야, 내가 한국에 이걸 할 테니 네가 나한테 판권을 다오.
그 사람 처음부터 시작한 사람이 그 사람이구나.
그렇겠죠.
아, 사기성이 너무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로 어? 투자를 한다는 거는요.
그 학교에다 무슨 투자를
이거는 진짜 웃기는 얘기예요. 아니 병원, 영리병원, 그것도 영리병원도 막 그 말이 영리병원, 오히려 영리병원이 낫겠다.
그것도 관계없는.
이 학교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돈 한 푼 안 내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그죠?
그렇죠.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죠?
아니 근데 말로는 그랬어요. 싱가포르이 어, 그, 중국 사람들이 싱가포르 학교 들어오면 그 문화가 맞고 이래서 중국 사람들이 그 학교에 많이 올 것이다 이런 소리는 난 있었거든.
에이. 자, 중국이요. 자, 이 중국뿐만 아니라 이 싱가포르나, 자, 우리나라, 이 제주도가 이거를 하겠다라고 해서 한 게 이거예요. JDC. 그러면 이 국제 자유도시의 저 개념이 모델이 뭐예요?
싱가포르.
국제 자유도시의 모델이 제주도를 저렇게 하기로 한 건 뭘 보고 한 거예요?
싱가포르.
그쵸, 싱가포르래요. 자, 싱가포르는 제주도에 턱도 없이 작은 동네야. 규모가 제주도랑은 전혀 차원이 다른 조그만 적이에요. 그 다음에 싱가포르는 중국이 물주예요. 실질적으로. 제주도는 중국이 물주하면은
큰일 나요.
큰일 나죠. 제주도는 제주도 사람이 물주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갈 길이 멀고 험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 학교가 여기 온다라고 해서 중국 애들이 여기 온다?
뭐 그렇게 홍보를 했었어요.
자, 그건 이제 옛날 얘기가 됐죠. 이게 이렇게 되면요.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중국 사람이 여기 오려면 똑같아. 여기까지 올 정도면은 중국 사람도 웬만큼 사는 사람일 거예요. 여기 와가지고 뭐 하고 있어요? 영어교육 도시의 제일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 영어교육 도시의 제일 문제점.
부모들이 할 게 없어요.
네. 부모들이 할 게 없어요.
그 중국 사람 오면은 소비를 시켜야죠.
돈 있는 사람만 와서.
자, 중국 사람이 오면 중국 사람 부모도 할 게 없을 거 아니에요.
예.
그 중국 사람 그 주머니를 털어야지 되는데 어떻게 털 거예요?
어떻게 들어?
아니, 그러니까 이거 심각하다니까요, 실제로.
응, 만들어야 돼.
이거 어떻게 털어?
터는 거를 그거를
어? 여기 대전에 온 중국식 식당 만들어서 털어요?
신화월드에.
신화월드에 저게요?
신화월드
아마 신화월드에 집을 사서 거기서 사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내 보기에. 하게 된다면 실제로.
지금 중국인들은 그 라온에 많이 살더라고, 한인들이. 거기 중국 학교에 중국 애들을 보내는 학부형들 보니까 라온에 많이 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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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거기 신화타운도 훨씬 그쪽에 오면.
이게 ACS의 근본적인 문제인지 아셨죠?
네.
이거 없이 이거를 하는 방법을 연구를 하셔야 돼요. 이게 지금 내가.